자, 이제는 은성이가 어제 얘기, 어제 아래 얘기했지? 안와 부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이게 진짜 이거 대학 간 사람들도 사실 모르는 사람들 꽤 많거든. 그것도 나도 그렇고 이게 정확하게 구조는 안와는 이렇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안와 끝이 좀 애매한 부분들이 많아. 그래서 은성이가 그렇게 어렵다고 느낀 것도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인, 그래도 거기에만, 그, 그 안에서 좀 기본적인 구조적인 형태에 대해서는 알려줄게. 그러고 나서는 그 정도는 알고 모델을 보고 관찰하고 변화를 좀 잡아내는 게 좀 더, 어, 좀 편, 좀 쉽게 되지 않을까 해서 구조적인 걸 알려주는 거야. 자, 안와 일단은 제일 기본적으로는 뭐 이렇게 많이 배우더라. 광대뼈 뒤쪽에서 이렇게 넘어와서 구조가 이렇게 면이 쪼개진다라는 걸 이렇게 하나 싹 만들어주고, 거기서 중간 지점에서 이렇게 안와가 쑥 올라와서 면이 만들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빼고 해볼게. 어, 구조적으로 이런 느낌의 면을 가진다는 거야. 이렇게 또 돌면은 이 안와가 잘 돌아가줘야지 결국은 이마도 입체적으로 돌아가지고 광대도 같이 돌아간디. 그게 어디냐면 안와의 깊이 어, 측면에서 어떻게 들어가는지 이 깊이감을 잘 잡아줘야 어, 이마가 잘 돌아가고 광대가 잘 돌아가고 결국은 작품 전체가 입체적으로 되는, 되는 거야. 측면의 깊이감을 잘 잡아야지. 어. 그래서 광대를 구조적으로 일단 좀 단순화시켜서 보자면 이렇게 되는 거야. 뒤쪽, 아, 안와를, 안와를 구조적으로 얘기하자면 뒤쪽 광대에서 이렇게 흘러나와서 면을 치면서 이렇게 넘어오고, 그걸 그 중간에서 안와가 뚝 튀, 튀어나온다. 뭐 다르게 얘기해볼까? 안와가 이렇게 있으면 그걸 가르면서 광대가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다. 그지? 안와가 둥글게 되는 거를 가로지르면서 광대가 나온다라고 느껴야겠다. 어. 어. 그렇게 해서 일단 안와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여기서 분석적으로 들어가면은 약간 그 나이 많으신 분들 웃을 때 눈웃음 꼬리 생기는 걸 봐봐봐. 그러면은 흐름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위에 꼬리 이렇게 가지고 중간에 꼬리가 하나 또 째지는 게 있고, 어, 아, 이걸 반대쪽에 얘기해야겠다. 잠깐만 다시 할게. 광대 이거 그대로 그려놓고, 이건 기초적인 부분에서 광대를 잡을 때 어떻게 하는지. 자, 이제 이쪽에서 하자. 반대쪽에서 다시 할게.
자, 나이 많으신 분들 일단 구조적으로 그거부터 반대쪽에 했던 거 똑같이 그려볼게. 해주고, 그지? 이마 이렇게 돌아가주고, 그래서 이렇게 넘어오고, 그지? 거기서 이제 지우고 웃는 거 설명해 줄게. 자, 나이 많으신 분들 보면은 눈꼬리 끝에 중간에 싹 이렇게 웃는 자국 이렇게 가지. 눈웃음 치는 거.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 눈웃음 웃을 때 아니면 주름 같은 경우. 그게 이제 해골에, 어, 해골에 딱딱한 해골에 가죽이 이렇게 쭉 안착됐다라는 걸 생각하면 될라나? 비-, 비유가 안 되네 갑자기. 음, 아무튼 해골의 모양에 따라서 그렇게 주름이 생긴다고 보거든. 나도 어떻게 배운 게 아니라서 뭐 이렇게 이론적으로 말하긴, 정확하게 말하긴 그런데 내가 느끼기에는 해골의 형태가 딱딱한 게 있으면은 그 형태에 나이가 들면서 근육의 힘이 빠지면서 가죽이 해골의 형태에 따라간다라고 보는 거야 나는. 어. 그래서 눈주름이 이렇게 생기면은 결국은 젊은 사람들 만들 때 광대에 대한 면을 칠 때도 위에 중간 갈라지는 이 덩어리들을 쳐줘야 되는 거야. 손을 갈 때 이렇게 위로 가지고 옆으로 살짝 가주면서 그래도 안와는 닫혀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된다. 해골이 이렇게 가잖아. 눈구멍이 이렇게 이렇게 가지. 그러면서 광대뼈가 이렇게 있잖아. 그치? 그러면 안와는 사실상 뼈는 이렇게 이어져 있다라는 거. 너무 여기 눈꼬리 여기 갈라지는 걸 쥐 파버리면은 이어지는 게 사라지니까 하는 얘기야. 이어져야 돼. 이제 그거는 이제 자, 이게 이제 구조적으로 어, 두 가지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면을 쪼개는 거. 그래서 요 정도 이렇게 끝에 면이 있어야 돼. 들어가는 면, 빨려 들어가는 요 구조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이거에 대한 정확한 양을 체크할 때는 이제 반측면에서 요 외곽 라인을 봐야 돼. 어쩔 수 없어. 봐야 돼. 중심, 자, 중심 부분에서 외곽까지의 거리가 어떻다라는 거를 일단은 제일 첫 번째로 눈이 잘 돼 있어야겠지. 눈까지 거리가 정확하게 이미지를 여기서 가지고 있으면서 외곽을 체크해야지. 그게 기준점이 되면서 여기서 뭐가 틀렸는지 뭐가 맞는지에 대한 판단을 하고 고칠 수 있겠지. 무조건 모양만 잡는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붙여서도 모양은 잡을 수 있고 깎아서도 모양은 잡을 수 있는데 이 답이 누가 봐도 붙이는지 깎는지에 대한 정확한 답을 내리려면 기준점에서부터 뻗어나가는 어, 또 다른 기준점들이 잘 맞아져 있어야지 그 외곽을 붙일지 깎을지에 대한 정확한 답을 내릴 수가 있거든. 그래서 첫 번째로는 중심을 잘 체크해주고, 그 다음에는 눈 위치가 잘 체크, 눈 미, 눈과 눈 사이의 거리가 요 미간이 잘 돼 있고 눈과 눈끝과 눈끝 사이의 거리가 잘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왜 이리 어둡노? 어, 그 상태에서 외곽을 보고 거기서부터 얼만큼 나왔는지, 아니면 그것도 애매한 상황에서 내가 외곽을 잡아야 된다 이러면은 중심에서부터 이 외곽까지 거리가 어떻는지를 보고 중심을 근거로 깎을지 붙일지를 판단하면서 이 모양을 잡아 들어가야 돼. 안와, 제일 첫 번째는 안와 튀어나오는데 잡아 들어가 줘야 되고, 그 다음 살짝 돌렸을 때 요 들어간 부분들도 체크해 줄 수 있고, 이러면 또 체크 되겠지. 어. 질문한 것 중에 어, 사, 내가 답변을 지금 여기서 그 자기가 실기한 거에 좀 틀린 걸 체크해 달라는 게 이 의연이가 해놓은 게 안와 부분이 있는데, 그걸 내가 뭐 네 작품에 손 봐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내가 스크린으로 알려준다 했었는데, 그게 이런 부분이야. 정해져 있는 사진 각도가 우리가 지금 많으면은 뭐 여덟 장에서 한 열두 장 정도 쓰잖아. 그 반측면 한 두 장 정도 더 쓰고 이렇게 하잖아. 그게 제한적인 정보기 때문에 어, 네가 만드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소민이도 얘기했던 게 있네. 눈 안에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 그게 사진에 대해서 한계점이야. 지금 뭐 이제 광대뼈 얘기는 끝났디, 은상아. 그, 아, 안와 얘기는, 안와 들어간 요 부분에 대한 얘기는 끝났다. 다른 얘기다. 이제, 어, 사진 각도에서 없는 형태를 찾아내는 거. 이게 입시생들 많이 실수, 실수라기보다는 좀 틀에 갇힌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사진 연습을 우리가 할 때 정해져 있는 뭐 여덟 각도 아니면 열두 각도 정도, 일부러 그래서 한 열두 개 정도 더 쓰는데, 보통은 여덟 각도 많이 쓰지. 대학 출제할 때도 여덟 각도 많이 하고, 모델도 여덟 각도에 따라서 꺾어 시간대별로 돌아가고, 그러다 보니까 모델을 관찰할 때 여덟 각도만 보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어, 좀 틀에 박힌 생각을 하는데, 모델이 만약에 있다 치면은 삼백육십 도를 다 봐야 돼. 삼백육십 각도를 봐야 돼. 그러니까 뭐 삼백육십 각도라 따지기에는 좀 너무 많지만은 최대한 많이 봐야 되는 거지. 사진 각도 그 사이의 각들을 다 관찰을 해줘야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정면에서 이제 봤을 때 얼굴 넓이들이나 코의 넓이나 제일 기준되는 어, 간격들이 다 체크가 되지. 그러고 나서 깊이감을 모른다. 자, 예를 들어 광대가 요 부분이, 자, 내가 이론적으로 얘기할 때 여기가 최고점이 튀어나오고 거기는 얼만큼 들어간다라고 내가 얘기를 하긴 하지, 그지? 이 들어가는 면적이 그러면 얼만큼 꺾어서 이렇게 들어가는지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사진에서는 모르지. 자, 그걸 모델이 있을 때는 어떻게 찾냐면, 이게 모델이라 치면은 정면에서 약간 돌아가는 거야. 자, 정면에서 약간 돌아가는 정도가 귀 요 앞에가 보이는 위치까지 자기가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아, 여기서 이만큼 도는 데까지의 양을 이어주면서 면적의 각도를 정해줘야 되겠구나라고 인지를 할 수 있지. 이해가? 이렇게, 이렇게.
요 사이 각만큼에서, 아, 이 사이 각만큼 돌았을 때 여기가 보여야 된다 라고 풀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반대로 또 따, 반대로 가, 따, 다르게 얘기하면은, 어, 요 깊이감 모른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제 학생이 있었는데 어렵잖아, 이 깊이감. 왜냐면 정면에서 안 보이고 측면에서 안 보이고 반측면에서 보이네. 아, 근데 요즘 보이는데 정확하게 이 라인을 봐야 되는데 이 양에 대한 정확한 걸 보려면은 또 이제 정면에서 살짝 꺾었을 때마다 여기 외곽 깊이감을 봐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꺾었을 때 요 각도. 그러니까 반측면 사진에서랑 정면 사진에서는 없는 각도지. 그러니까 어렵지. 이 각도를 보면서 여기 깊이감을 관찰을 해줘야 돼. 어. 요런 부분이라든가 요런 깊이감이라든가 그 요런 깊이감, 여기 안에 얼만큼 돌아가는 각도, 그리고 뭐 광대, 요 안와랑 광, 광대랑 요 양을 잡는 거, 또 아까 입술의 부분, 그런 부분들, 아, 입술 부분 앞, 앞에 영상이래. 이런 부분들 다 모르는 부분들, 반측면에서 사진에 없는 각도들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인지를 하고 나중에 모델 수업할 때 또 한번 더 알려줄게. 그렇게 하면은 어, 새로운 사람을 만들다, 아예 다르게 얘기하면 완전 처음 보는 외계인 만들더라도 똑같이 만들 수가 있는 거야. 그렇게 보는 방법을 배우면은. 자, 그리고 자, 한 십 분 지났으니까 이제 머리카락 하는 걸 좀 보여줄게. 자, 머리카락 질문도 한번 들어왔었는데, 아, 머리카락을 이걸 구조를 다 얘기하면서 할 수 있을까? 시간이. 자, 머리카락까지 하고 오늘 영상 끝내줄게. 머리카락, 아이고, 머리카락 구조에 대한 일단 얘기부터 출발을 해야 되나? 머리카락 구조에 대해서 이게, 자, 일단은 머리카락은, 자, 대머리를 먼저 이렇게 보면은 구잖아. 단순화시켜서 생각해 보면은 뚝배기만 딱 봤을 때 구에, 구에서 털이 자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은 털이 자라는데 우리가 보면 가마가 있잖아. 털의 시, 어, 털의 끝점이라고 해야 되겠, 어? 어, 털의 끝점? 끝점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가마 부분이 머리카락의 제일 위에 있는 부분이야. 자, 이론적으로 또 이제 접근을 점점 점점 해볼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털을 보고 가마, 가르마라던가 가마라던가 이렇게 보면은 이게 털, 이, 이 부분은 헤어라인이 어디서 자라고 어디서 끝나는지가 정확하게 보이지? 그지? 그 말은 이 앞머리라든가 구렛나루라든가 뒷머리를 덮고 있다는 거지. 어, 그 가마도 마찬가지고 가, 가르마도 마찬가지로 어, 제일 위에 있는 머리라는 거지. 그러면서 요 앞에 이마 라인이나 헤어라인 쪽에는 제일 밑에 깔려 있다라는 거고. 어, 그러면은 이제 그게 머리카락의 구조야, 털의 구조야. 음. 그러면 이제 여자 머리 같은 경우는 어떻냐면 금방이랑 똑같이 가르마 부분이 머리카락의 제일 위에 있으니까 얘들에 대한 설명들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뭐 어, 이거는 뭐 덮고 안 덮고 이런 건 없겠네. 그리고 남자 머리 같은 경우는 제일 이제 어려워하는 게 많은 게 남자 머리니까, 어, 남자 머리는 이 사람 만약에 남자라 치고 흑을 잡아볼게. 남자들은 보통 가르마 있고 가마, 가마가 나오지. 여자들은 이제 묶으면서 가마를 가리니까 그냥 어, 구에 대한 구조에서 이렇게 꺾어주면서 계단식으로 들어가주면 되는 건데, 이건 좀 이따 얘기하자. 자, 근데 남자 같은 경우는 이런 가르마가 있고, 금방 내 머리 같은 거 뭐 설명해 볼게. 가르마가 있고 여기에 뭐 어떻게든 위치가 잡혀져서 회오리를 치면서 가마가 있지, 그지? 응. 가마가 있지. 가마가 있으면 짧은 머리라 생각하고 일단은 구조를 설명을 해줄게. 자, 이렇게 회오리를 치면서 면을 잡는다. 자, 가마가 있어. 가마가 있으면은 헤어라인 쪽으로 갈수록 층이 생기는 거야. 이렇게. 이 층은 어떤 층이냐면 이제 구라는 기반에 맞춰진 층이야. 구라는 양을 맞춰주면서 구조적으로는 계단식으로 약간 솔방울 생각하면 돼. 저기 유자가 솔방울 갖다 놨던데. 아, 솔방울 일단 필요 없다. <laughs> 자, 계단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자, 이 계단식 구조에서 털을, 자, 털을 표현하는 거 이제 세로로는 밑으로 떨어지는 거는 이런 식으로 헤어라인 쪽에 머리카락이 제일 밑에 깔리게끔 덮어주면서 끝나면 돼. 착착착착착 덮어주면서 밑으로 내려가면 돼. 그리고 이제 밑으로는 이렇게 가면 되고, 옆으로 돌아가는 것들은 구를 생각해야 돼. 그래서 구조적으로 이 부분이 구에서 제일 최고점이 되고 나머지는 들어가지, 그지? 그러면 그거에 맞게 최고점 잡아주고 그거에 맞게 계단식으로 꺾어주는 거야. 계단식으로 꺾어주는 거야. 꺾어주는 거야. 그래서 이런 구조에 자, 좀 더 하고 얘기를 해야겠다. 꺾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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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꺾어주고 여기 돌아가주고 꺾어주고 꺾어줘야 돼. 어. 구로 만들어줘야 돼. 그렇게 돼야지 이 규칙이 맞으면서 자연스러워 보이는데, 자, 여기서 구라는 규칙을 안 지키면은 어떻게, 어떤 경우냐면, 자, 금방 얘가 왜 깎았냐면 여기 구를 만들기 위해서 깎아준 건데, 만약에 흙이 그냥 아무 때나 붙여져 있는데 자기가 그냥 아무 때나 선만 끊는다 이러면 머리카락은 절대 양을 안 맞추면 오래 걸린다. 오래 걸려서 결국은 양을 맞춰야 되는 거야. 자, 여기서 계단식으로 간다 하는데 반대 계단식으로 이렇게 가버려. 그러니까 구로 이렇게 돌아가야 될 게 여기가 툭 튀어나와서 여기가 오히려 들어가 버린다거나. 자, 설, 선적인 설명은 열심히 하려고 해, 막 이렇게. 자, 묘사를 아무리 해놔도 이렇게 해놓고 양을 이렇게 잡고 나서 묘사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거는 자연스럽게 보이지가 않아. 어, 이 사람은 뭔가 구조가 이게 정육면체지 뭐 이렇게 돼버리면, 그죠? 다른 각도에서 뭔가 돌렸을 때 푹 삐져나와 보이잖아. 그지? 만약에 모델이 뭐 여기 혹이 났으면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데 잘 없지? 그래서 구조적으로 여기가 제일 위에 층이고 그 밑에 층에 살아야 되고 그 밑에 층 살아야 되고 얘는 그 위에 층 살면 안 되니까 깎아준 거야, 이렇게. 그래야 구가 되는 거지. 요거보다 더 밑에 층에서 만들어져야 되고 더 밑에 층 만들어줘야 되고 더 밑에 층 만들어줘야 돼. 그래야지 귀까지 가면서 양이 돌아가게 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 구조 두 가지를, 자, 그러면서 앞머리까지 얘기할까? 옆머리하고. 어. 옆머리 간단하게만 얘기할게. 옆머리 이렇게 가지고, 그지? 층층이 이렇게 이렇게. 이 짧은 머리 얘기하는 거니까 이렇고, 긴 머리면 어떻겠노? 긴 머리면 이 단계들이 안 보이겠지? 자, 위에 머리가 만약에 지금 내 머리처럼 길다 이러면, 아, 뭐 새로 할 필요도 없다. 그냥 위에 머리가 내처럼 길다 이러면 이게 이까지 내려오겠지. 이렇게 이렇게 이까지 내려오겠지. 그지? 한 번에 쭉쭉 내려와주면서 한 이쯤에서 뭐 머리카락을 처음 층을 만들어주고 그 밑에 머리를 가렸다 이렇게 해주고, 거기서부터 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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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발을 하면 이렇게 되겠지. 사실상 이발을 하게 되면은 끝에 부분들이 많이 여기서 층이 생기고 위에 부분은 길게 생기고 끝나잖아. 여기는 보통 투블럭 하면 이렇게 쭉 들어간다 치고 이래 되지, 그제? 보통은. 어, 그럼 나중에 뭐 이어주는 거는 스킬, 뭐 묘사한 스킬 알려줄 때 이어주, 이어주는 거 알려줄게. 구조에 대한 얘기니까 일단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지? 앞머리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층층이 이렇게 쭉쭉쭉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그지? 이래 가야지 앞머리가 이래 하면서 여기 나중에 밑에서부터 쏙 뻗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자, 요런, 요런 식으로.
이래 가야지, 그지? 이래 가야지. 자, 이거 진짜 또 이렇게 설명했는데 못하는 사람 경우 뭐냐면은 이거에 대해 반대로 해. 자, 반대로 어떻게 하지? 반대로 어떻게 하더라? 이거를 반대로 하기도 어려운데 반대로 하더라고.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해서 찍어서 나온 거를 반대로 했었나? 어떻게 했지? 아씨, 반대로 하기도 어려운데 반대로 하더라고. 근데 반대로 하는 경우가 기억을 해내야지. 지금 그걸 안 할 텐데. 이렇게 찍어주고 찍어주는 건데 이걸 안 찍어주고 어떻게 하더라? 이 반대로 하기도 어려운데, 아니 모르겠다. 지금 기억이 안 난다. 반대로 하더라고. 이거를 층을 내는 거를 이렇게인가? <laughs> 아씨 모르겠다. 아무튼 이 반대로 하면 안 되고 단순하게 그냥 생각하기 쉽게 보면은 말 그대로 이렇게 넣어서 빼. 그냥 영 헷갈리면 넣어서 빼서 이렇게 머리카락이 자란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맞지? <laughs> 이렇게 넣어서 빼. 층이 돼야 돼. 층이 구조적으로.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인가? 아, 이렇게다, 이렇게다. 아, 그래. 이렇게 하더라. 그래. 이거를 결을 이렇게 파더라고. 맞나? 어, 이렇게인 것 같아. 층은 하는데 층층이 가는데 어떤 식으로 층층이 가냐면 이런 식으로 층층이 가버려. 뭐, 뭔 차이인지 알아? 자, 이래 가야 되거든? 반대쪽에 해놓으면은 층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서 가야 되는데 이거를 반대 방향으로 꺾어주면서 얘가 얘에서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층이 만들어졌다, 올라왔다가 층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거든. 한 번씩 보면 어색하단 말이야. 이렇게 되면 그냥 자연스럽게 일자인 면에서 그냥 꺾어주고 거기서 또 일자인 면에서 꺾어주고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 구조적으로 이렇게. 그래서 팍팍팍팍팍 이렇게 찍어버리면은 어색해진다. 그리고 어, 앞머리에 대한 설명, 구조, 이제 성질에 대한 설명을 하나 또 해줄게. 자, 머리카락은 우리 이제 짧은 머리 생각하면은 이십 분인가 괜찮아요. 짧은 머리 생각하면은 보통 이렇게 떠 있지. 이렇게 이렇게. 그지? 머리카락에 이제 자라나는 성질 자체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만약에 삭발 한번 싹 하고 군인들 머리 딱 자란 거 보면 수염처럼 까실까실까실하게 올라와 있잖아. 그러니까 머리카락에 자라나는 성질은 식물처럼 올라오는 성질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올라오는 힘을 가지고 있지. 근데 그 올라온 힘이 난초라 생각하면 돼. 길면은 벼처럼 털이 길면은 솟아나는 성질이 고개를 숙이게 되는 거야. 어, 그 원리의 구조에 의해서 머리카락이, 자, 여자들 같은, 여자 머리 같은 경우면은 사진이나 뭐 사람 잘 봐봐. 가까이서 보면은 올라오는 성질에서 그 힘을 못 이겨서 기-, 머리카락이 길어버리니까 꺾여서 뭐 흘러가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가르마든 앞머리든 이제 자라나는 부분들을 가르마, 앞머리, 뭐 가마 이런데 표현할 때는 올려야 돼. 이렇게 털을 꺾어 올렸다가 꺾여야 돼. 이렇게 올렸다가 꺾여야 돼. 구조적으로. 어. 털의 자라나는 성질 때문이야. 자, 자라는 힘 때문이지. 자, 이거 올라왔다가 꺾이게끔. 좀 더 구조적으로 쉽게 설명하자. 올라왔다가 꺾어지게끔. 그래서 머리카락 만약에 처음에 지금 접근하는 사람들은 아예 이렇게 면을 좀 이렇게 자기가 가이드라인 잡아보면서 접근해도 어, 구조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돼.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왔다가 꺾어지게끔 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안 보이지? 이거 보여줄 수 있으면 보여줘야 돼. 자, 요, 요런 식으로 올라왔다가 꺾여줘야 돼. 이거지? 응. 일단은 뭐 머리카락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묘사는 다음에 한번 또 영상을 찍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구조에 대한 얘기만 일단은 자, 충분히 했나? 남자 머리 같은 경우는 했고, 여자 머리는 일단 머리는 다음에 한번 또 얘기를 해야겠다. 일단 구조에 대한 것만 이해하고 오늘 넘어가자. 머리카락은 아예 완성을 싹 하는 걸 보여주면서 그냥 해볼게. 오늘은 여기까지.